이번에는 structured method라고 불리는 구조적 방법론이라고 하는 그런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에서 그것의 한 단계인 구조적인 방법으로 분석하는 structured analysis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함수를 전체 시스템의 기본 요소로 해서 소프트웨어를 모델링하는 그런 DFD라든지 데이터 딕셔너리라고 하는 방법에 대해서 특히 강조를 해서 이제 우리가 살펴볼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조금 배경이 좀 필요한데요. 배경에 대한 내용을 이 슬라이드에 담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조적인 프로그래밍, 구조적인 방법론을 해서 프로그래밍 방법으로 채택한 구조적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이야기냐라고 하는 거는 이런 거예요. 구조적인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은 여러분들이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구조를 갖고 있는 프로그램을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structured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거는. 그 structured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식으로 프로그램을 구조화하는 거를 structured program, 구조화된 프로그램이다라고 부르자면 문장들이 문장 1번이 있고 그 다음에 끝나고 문장 2번이 있고 그 다음에 끝나고 문장 3번이 있고 이렇게 문장들을 쭉 나열하는 식으로 해서 프로그램이 구성되어 있다. 그러면 구조화된 프로그램인 거예요. 또는 여러분들 그 프로그램 안에서 if then else, if 조건이 참이면은 then 쪽으로 가서 실행을 하고 아니면 else 쪽으로 가서 실행한다 라고 하는 그런 조건문을 사용을 했다. 그런 구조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작성했다. 그러면 그게 structured 프로그램의 또 다른 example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for문 1부터 뭐 100까지 반복을 해라. 또는 while문 주어진 조건문이 참인 동안에 반복을 해라. 이런 반복문 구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의 구조를 이런 반복문을 사용해서 이제 사용하도록 작성을 했으면 그게 바로 structured program, 구조적 프로그램이에요. 물론 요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섞어서 쓰셔도 되고. 자, 구조적 프로그램이 무엇이다 라고 하는 거 설명할 수 있겠죠. 문장을 나열한 sequencing 방법, 그 다음 if then else와 같은 selection 방법, 그 다음에 for나 while과 같은 그런 반복문, 이런 세 가지 구조를 조합을 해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작성했다라고 하면 그런 프로그램을 뭐라고 부르느냐? structured 프로그램이고 그런 structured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행위를 뭐라고 부르느냐? 구조적 프로그래밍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이해되셨기 바랍니다. 그럼 너무너무 당연하죠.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아마 파이썬, 뭐 C++, C, 뭐 자바 배울 때 이거 이런 방식 아닌 방식으로 프로그램 작성 잘 안 해봤을걸요, 아마도. 그래서 지금은 너무 당연한 그런 원리가 됐고요. 그러면 당연하지 않았던 그런 시대에는 structured 프로그램이 아니라 어떤 식으로 프로그램을 짰느냐라고 생각을 해봐야지 structured 프로그램의 참 의의를 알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처럼 이미 구조적 프로그램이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게 하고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온 세대라고 하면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뭐 왜 이런 거를 이렇게 이야기까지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structured 프로그램을 프로그래밍을 하지 않았던 다른 방식이 무엇이었을까라고 생각하면 그걸 비교를 해야지만 구조적 프로그래밍의 그 당시에 어떤 좋은 의미였겠구나라고 하는 거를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아이디어 아시겠죠? 그래서 그 당시는 goto문, 요 시퀀스나 selection이나 iteration 이런 구조적인 그런 프로그래밍 어떤 요소가 없었고 goto문을 사용을 해가지고 시퀀스나 selection이나 iteration을 이제 표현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초창기에 있었어요. 따라서 goto만을 쓴 프로그램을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냐면 structure 되지 않은 프로그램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특히 그런 프로그램을 스파게티 코드다. structured 되지 않은 그런 프로그램이 스파게티 코드다. goto만 막 잔뜩 써가지고 그런 코드를 스파게티 코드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그 스파게티 코드의 예제를 보면 이런 거예요. 여기 지금 아주 여기 웹사이트를 가보니까 아주 좋은 그림이 있어요. 그다음에 여기 지금 박스가 하나의 뭐 문장이라고 생각하십시다. 뭐 1010으로 이제 돼 있지만 프로그램 문장들이 이렇게 있고 그 문장들이 요게 실행이 되면 뭐 요렇게 따라가 가지고 여기에 실행이 돼야 되고 요게 끝나면 또 요렇게 실행이 되고 뭐 그냥 마치 스파게티처럼 스파게티 면이 막 얽혀져 있는 것처럼 프로그램의 구조가 될 수밖에 없다. 어떻게 하면 구조화되지 않은 프로그램을 쓰면. 구조화되지 않은 프로그램이라는 건 무슨 이야기냐? sequence, iteration, 뭐 conditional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작성하지 않고 goto문으로 이렇게 작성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요게 이제 하나의 포트란 프로그램의 example이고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보통 작성하는 프로그램의 형태로 지금 되어 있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숫자 같은 것들이 goto문에 해당해요. 요거 if문 조건을 만족을 하면 뭐 14번으로 가지고 가고 아니면 뭐 23번으로 가고 또 goto문이 직접 있기도 하네요. 여기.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스파게티 코드고 이런 스파게티 코드가 structured 되지 않은 프로그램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 프로그램이 structured 프로그램이구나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더 잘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주의할 거는 goto 프로그램을 무조건 사용을 사용을 해야지만 스파게티 코드인 건 또 아니에요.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그래서 스파게티 코드라고 부를 수는 있지만 goto를 사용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스파게티 코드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복잡한 제어 형태의 코드가 있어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 이게 아마 자바 코드인 건데요. 자바 코드. 여기 보시면 try catch 문이 있고요. 그래서 뭔가 exception이 발생하면 catch 문이 실행이 되겠죠. 그럼 또 catch문 안에 if 조건이 있어가지고 정상적으로 뭔가 또 이렇게 handling 할 수 있는 경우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는 또 try catch를 또 다시 해요. 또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코드를 한번 조금 읽어보시고 이게 도대체 어떤 구조로 돼 있을까, 어떤 식으로 흘러갈까라고 하는 걸 생각하면 그리 간단한 제어를 갖고 있는 프로그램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코드도 비록 goto문은 없지만 제어가 너무 복잡해서 사람이 좀 이해하기 어려운 코드로라는 맥락에서 스파게티 코드다라고 이제 부를 수 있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스파게티 코드라고 하는 거는 원래 의도는 goto만 막 써가지고 이해하기 어려운 프로그램이었지만 비록 goto문을 쓰지 않다 하더라도 제어 흐름이 너무 복잡하게 뭐 예를 들어서 if문이 뭐 depth가 엄청난 depth로 if문들이 잔뜩 늘어져 있는 뭐 그런 프로그램이라든지 그런 프로그램도 스파게티 코드라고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 작성하지 말고 구조화된 프로그램, sequence, selection, iteration을 최대한 간단하게 좀 조합을 해서 짜자라고 하는 게 이제 structured programming의 기본적인 아이디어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그걸 주장한 아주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의 이름 정도는 좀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처 위베 다익스트라라고 하는 사람이고요. 이 사람이 한 유명한 말 중에 go to statement considered harmful. go to statement 쓰면 안 돼요. 뭐 해로운 거예요. 뭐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structured programming을 이제 강조한 이제 그런 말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 사람은 프로그래밍을 수학적으로 분석하는, 수학적으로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까라고 하는 거를 이제 분석하는 그런 방법론을 제안한 최초의 컴퓨터 과학자고요. 그 공을 인정받아가지고 컴퓨터 분야의 노벨상이라고 부를 수 있는 튜어링 Award, 튜어링 상을 수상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위키피디아 링크도 있는데요. 꼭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자, 그렇고요. 자, structured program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세 가지 sequence, selection, iteration 요 구조로만으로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겠다, 설계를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렇게 프로그램을 작성하려면 우리가 모델링도 sequence, selection, iteration 방식으로 모델링을 하면 그 모델링 된 거를 그대로 structured 프로그램으로 옮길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구조적 방법론에서 사용하는 data flow diagram이라고 하는 모델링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요. 자세하게 이야기하기 전에 data flow diagram의 key idea는 뭔가 하면은 structured programming으로 우리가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 sequence, selection, iteration 방식으로만 우리가 구성을 해놓으면 그거를 structured 프로그램으로 옮기는 건 매우 매우 쉬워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소프트웨어를 모델링을 할 때 sequence, selection, iteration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모델링 하자라는 거예요. 그렇게 그런 세 가지 스타일로 모델링을 하는 유용한 방법이 뭘까 고민해서 나온 게 data flow diagram이에요. 그래서 여기 data flow diagram을 보면 일단 data flow diagram의 이제 표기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어떤 전체 큰 시스템이 있겠죠. 그 전체 시스템을 기본적인 요소를 함수로 해가지고 이 시스템에 들어가는 함수가 뭘까, 이거를 찾아서 전체 복잡한 시스템을 정제하고 분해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는 거, 모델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때 사용하는 이제 표기법이 DFD, Data Flow Diagram이고요. 그 표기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동그라미가 있고 박스가 있죠. 그래서 박스는 인풋과 아웃풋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데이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어떤 storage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A하고 B라고 하는 게 이제 동그라미라고 하는 게 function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Function. 근데 여기서 약간 좀 더 이야기할 내용은 있는데 어떤 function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function들이 모아져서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소프트웨어 시스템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A하고 B라고 하는 게 이제 인풋과 아웃풋에 해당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소프트웨어는 이런 모양으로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박스 하나 XY가 입력 뭐 파일이 X고 뭐 출력 파일이 Y이고 그래서 입력 파일에서 어떤 데이터 A를 읽어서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걸 소프트웨어 시스템에 전달했더니 출력 B를 내서 그 내용이 이제 뭐 파일 Y에 뭐 기록이 돼 있더라. 뭐 storage Y에 기록돼 있더라. 이렇게 일단은 그려보자라는 게 data flow diagram의 표기법이고요. 그런데 이 시스템은 당연히 복잡한 소프트웨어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그거를 decompose 할 수 있게끔 표기법이 정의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시스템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이 안에를 지금은 이제 바깥에만 이렇게 블랙박스로 바깥에서만 지금 보고 있는데 그걸 이렇게 까서 안에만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 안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또 다른 작은 함수로 구성되어 있는 게 이 시스템이라고 하는 동그란 큰 함수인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요게 뭐 레벨 0라고 하면은 요게 이제 레벨 1이 되는 거예요. 한 단계 내려서 더 상세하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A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여기 요 시스템에 제일 시작되는 함수가 뭐 P1이라고 하면 그 P1은 당연히 요 전체 시스템의 인풋인 A가 입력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요 전체 시스템의 마지막 기능을 하는 함수가 P5라고 하면 그 P5가 내는 그런 결과 아웃풋 B가 바로 요 전체 시스템이 내는 B가 되겠고요. 이제 그 사이에서는 뭐 P2, P3, P4라고 하는 주요 요소로 생각할 수 있는 함수들이 있고 그 함수들 간의 인풋과 아웃풋 데이터들이 뭐 C, D, E, F, G라고 하는 관계가 있더라 라고 요 안에 있는 시스템이라고 하는 동글뱅이를 더 자세하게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제가 여기까지 설명했으면 만약에 P2라는 함수도 이게 간단한 함수가 아니에요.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그릴 수 있겠습니까? P2를 또 들여다보면 그 안에 내부를 들여다보면 P2를 구성하는 또 다른 작은 함수 P2-1, P2-2, P2-3 이런 함수들이 이러한 DFD 다이어그램의 표기법을 사용해서 구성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계층적으로 이러한 notation을 사용을 해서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함수를 주요 요소, 동글뱅이가 주요 함수가 되겠고요. 요소로 해가지고 내가 만들고자 하는 시스템이 요렇게 요런 과정을 통해서 인풋과 아웃풋을 낸다라고 하는 식으로 모델링을 하는 방법이 structured method에서 하는 DFD 다이어그램이라고 하는 표기법을 사용해서 모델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 이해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랬을 때 이제 여기 앞에 A, B 이렇게 뭐가 붙어 있잖아요. C, D 그게 도대체 무엇이냐. 예를 들어서 조금 구체적인 A, B 이렇게 아무 의미 없는 심볼이 아니라 조금 의미가 있는 심볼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produce invoice라고 하는 invoice라고 하는 뭐 그러니까 그 계산서 같은 거, 뭐 카드 내역서, 그러니까 그 어떤 걸 주문을 해서 주문 당신이 요거 요거 주문했고 그 주문한 게 각각 얼마고 또 뭐 배달 운송료가 또 얼마고 해서 총합이 얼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인보이스예요. 그래서 그 인보이스라고 하는 그런 문서를 만들어내는 함수를 이 동그라미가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것에 입력이 되는 거는 오더, 뭔가 주문이 들어와야지 되겠죠. 주문이 들어오면 produce invoice라는 함수가 그 invoice 문서를 결과로 낸다, 아웃풋으로 낸다라고 하는 거를 요 DF 다이어그램에 지금 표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엑스트라로 DFD 다이어그램에 이렇게 표기법, 이런 표기법이 있어요. 저장소를 나타내요. discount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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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줄을 두 개를 그어놓은 그런 형태를.
이제 저장소라고 하는 거를 표기하는 DFD 다이어그램의 표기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DFD 다이어그램을 이해할 때는 대략 이런 정도의 notation만 알면 DFD 다이어그램에 대해서 잘 이해하셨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입력을 받기도 하지만 기존에 있던 어떤 뭐 데이터베이스 파일, 데이터베이스 또는 뭐 파일로부터 뭔가 정보를 읽어서 이것도 하나의 묵시적인 이제 입력으로 사용한다. 그래서 인보이스를 낸다. 뭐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요게 이제 앞에서 설명한 사실 DFD 다이어그램의 하나 함수, 뭐 여기 동글뱅이, function, 뭐 또는 이제 프로세스라는 용어로 부르는데 그 동그라미에 대한 하나의 예를 이제 다시 한번 좀 자세하게 설명을 했고요. 여기에서 설명하려고 하는 건 이제 여기 오더나 인보이스라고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말을 했는데 실제로 오더에 뭐가 있을 수 있죠? 뭐 누가 주문했는지 또 주문한 목록들이 뭐 무엇인지 또 그 주문한 목록들이 어떤 카테고리와 어떤 뭐 클래스에 있는 건지 혹은 뭐 이 사람이 또 어떤 카테고리 어떤 클래스에 있는 건지 약간 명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주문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뭔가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그런 속성들이 꽤 있겠죠. 주문을 했다라고 하는 간단한 사실이지만 그 안에 뭘 주문했는지 누가 주문했는지 등등의 정보들이 표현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data flow diagram에서는 그냥 order라고 그냥 단어 하나로 간단하게 설명했지만 그 order라는 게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하는 명세가 필요하겠죠. 자세한 명세가. 그 다음 역시 마찬가지로 인보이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인보이스도 data flow diagram에서는 단어 하나로 표현을 했지만 실제로 그 인보이스라고 하는 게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는지 상당히 자세하게 좀 기술되어야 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기술되어진 것들을 엑스트라로 data flow diagram과 함께 제공이 되어야지만 우리가 structured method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에서 사용하기에 충분한 어떤 모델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거 오더나 인보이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는 기술하는 그런 방법이 바로 데이터 dictionary예요. 자, data flow diagram과 데이터 dictionary 관계 아시겠죠? 데이터 dictionary라고 하는 거는 데이터를 정의하는 거예요. 데이터 정의하는 거. 그래서 아까 바로 앞에서 봤던 이런 오더라는 게 도대체 뭐냐? Data flow diagram order라고 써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오더가 이런 이런 속성 가진 거야 라고 order라고 하는 데이터, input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도 있겠지만 structured method에서는 이런 그림 대신에 이렇게 플러스 뭐 중괄호 이렇게 써가지고 요 그림에 해당하는 정보를 기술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요 플러스나 요 중괄호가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건데 라고 이제 의문이 드시죠. 그게 바로 이제 DFD 다이어그램에 이제 같이 사용되는 표기법인 데이터 dictionary라고 하는 표기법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 요 플러스나 뭐 중괄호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플러스라고 하는 건 뭐냐면 name, category, class 이걸 플러스로 연결되는데 요 세 가지 항목을 함께 가지고 있겠다. 그래서 요 세 가지 내가 갖고 싶은 항목들을 다 모아놓는 역할을 하는 게 플러스예요. 그래서 데이터 타입을 sequencing한다, 나열을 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이야기하면 조금 이해하시는 학생들도 있을 것 같고 잘 이해가 안 되는 학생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C 언어에서 구조체 혹은 여러분들이 자바나 뭐 C++ 같은 경우는 멤버 변수 있죠. 여러분들 클래스 안에 같이 들어있는 멤버 변수. 어떤 A라는 클래스 안에 멤버 변수가 뭐 3개, 4개 같이 들어있을 수 있죠. 그거를 모아놓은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혹은 C 언어에서 구조체에서 구조체 멤버 변수들을 여러 개 나열할 수 있잖아요. 그 여러 개 나열을 할 때 사용하는 데이터 dictionary 표기법이 플러스다. 그러니까 이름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카테고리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클래스도 가지고 이 세 개를 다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플러스라는 notation이고요. 그 다음에 중괄호라고 하면은 이렇게 되면 요 중괄호 안에 있는 거를 뭐 한 개 이상 반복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중괄호라고 하는 거는. 그래서 중괄호 안에 들어가는 거는 데이터 dictionary로 나타낸 또 다른 어떤 내용이 그 중괄호 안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앞에서 설명했던 플러스 기호를 사용해서 넘버도 있고 stock number도 있고 quantity number도 있고 뭐 unit price도 있고 이건 이제 일련 번호가 되겠네요. 첫 번째 거는. 그래서 그런 네 가지 것을 모아놓은 그 네 가지 것을 하나의 단위로 해서 그게 한 개 이상 있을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name, category, class 요 세 개가 있다라고 하는 게 바로 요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중괄호 쓴 게 바로 number, stock number, quantity, unit price가 하나 한 그룹이 또 있고 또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그룹이 있고 세 번째 그룹이 있고 그게 한 개 이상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중괄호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지금 오더라고 하는 걸 표현할 때 요 방금 제가 설명한 플러스라고 하는 표기법과 중괄호라고 하는 표기법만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림을 그리지 않다 하더라도 얼마든지 요 데이터를 표시할 수 있어요. 그래서 name 플러스 category 플러스 클래스가 있고요. name, category, class가 있고 그 다음에 요 items라고 하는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items라고 하는 건 뭐냐? number, stock number, quantity, unit price가 하나 이상 반복될 수 있는 것. 그것도 요 네 개를 그러니까 그 상위 레벨에서는 네 개만 있으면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items까지 네 개. 그 다음에 그 items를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여러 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중괄호를 쓴 거고. 자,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해서 이게 바로 오더라고 하는 데이터 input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자라는 이야기예요. 데이터 flow diagram에서 사용하는 오더가 바로 이거야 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하지 않은 하지 않은 데이터 dictionary 표기법이 바로 요 대괄호입니다. 대괄호는 선택사항이에요. Vacuum cleaner order, 그러니까 뭐 진공청소기인가요? 진공청소기를 주문을 했거나 또는, 또는이라는 뜻입니다. 뭐 제트 엔진을 주문을 했거나 이렇게 선택사항으로 데이터를 표현을 하고 싶을 때 요 대괄호랑 요 막대 바를 써가지고 표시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저희가 뭐 이야기했는지 잠깐 좀 요약을 해보면 데이터 flow diagram, 그러니까 함수라고 하는 거를 주요 요소로 모델링하는 데이터 flow diagram이라고 하는 표기법이 있다. 이 표기법은 구조적 방법론에서 사용하는 표기법이다. 그래서 레벨별로 이렇게 뭐 세분화해서 표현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동글뱅이가 함수 하나의 프로세스에 해당이 되는 건데 그 함수의 입력과 아웃풋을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 단어로만 표시를 하는데 그 단어가 해당하는 데이터 구성이 뭐냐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작성할 수 있고 그때 사용하는 notation이 데이터 dictionary라고 하는 플러스 중괄호 대괄호를 사용하는 표기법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설명을 했습니다.